이번에 공급되는 아파트 단지 모두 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정말 저렴하게 공급될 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다른 임대주택들과 비교 불가 수준으로 저렴한 임대 조건이 주 특징입니다. 초장기 거주 가능한 임대주택으로 주거의 안정성이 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SH와 LH에서 모두 공고가 되었습니다. 다만 SH와 LH 공고 중에서 한 개의 주택만 선택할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2023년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공고를 세 줄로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12월 11일부터 15일까지 주민센터로 방문 접수가 가능하며 서울 무주택 세대에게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정말 저렴하게 공급된다고 했는데요. 강남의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가 보증금 164만원에 월세 4만원 정도 수준입니다. 더 자세한 위치 및 임대 조건은 뒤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초장기 거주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바로 영구임대주택으로 사회보호 계층을 대상으로 최장 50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서울시 영구임대주택은 이렇게 LH 15개 단지, SH 8개 단지로 총 23개 단지가 대상인데요. 오늘은 SH에서 공급하는 강서구, 마포구, 강남구에 위치한 8개 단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대치 1단지입니다. 여기는 앞서 보여드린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하여울역, 대청역, 대모산 입구역까지 모두 도보권에 있어요. 그리고 반경 1km 이내로 대형 병원도 있고 양재천, 탄천을 따라 산책로로 이동하면 잠실 한강공원까지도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이렇습니다. 수급자 계층과 일반 계층으로 나누어서 임대료가 책정되고 있네요. 먼저 25형의 수급자 계층은 보증금 164만원에 월세 4만원, 관리비는 5만원대가 예상되네요. 일반 계층은 보증금 490만원에 월세 6만원대입니다. 39형의 수급자 계층은 보증금 257만원에 월세 6만원, 일반 계층은 765만원에 10만원 정도고 관리비는 평균 8만원대가 나오며 임대 조건 및 관리비는 입주 시기나 거주 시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포구의 산성동 산성 아파트입니다. 이곳에는 공원이 정말 많이 보이네요. 여가 생활을 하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난지 연못이 있는 평화의 공원을 지나면 바로 한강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단지 앞으로 지하철 입구가 붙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에도 정말 좋네요. 항공뷰로 보시면 대상 단지는 이곳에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한강뷰, 이쪽으로는 공원뷰가 보이겠네요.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성산 아파트의 임대 조건은 이 정도입니다. 공급 면적은 25형, 32형, 39형으로 임대료는 대치 1단지와 비슷하게 책정되었네요. 이 외에도 모두 위치가 좋다고 했는데 가양동의 가양 4단지와 5단지는 가양역 바로 앞에 있으며 동호에 따라 한강뷰도 가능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강서구는 방화역, 개화산역 인근에 위치해 있네요. 임대 조건은 해당 표에서 모두 확인 가능한데요. 다만 입주 시기나 거주 시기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임대 조건에서 수급자에 해당하는 분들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수급자의 소득 인정액에 해당하는 국가 유공자가 해당됩니다. 그 외 영구임대주택 입주 자격자는 모두 일반 계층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공급 면적에 따라 신청할 수 있는 세대원 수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전용 면적 30제곱미터 미만은 1에서 2인 가구가 신청할 수 있고 30제곱미터 이상부터는 공급 공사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대원 수에 따라 어떤 단지에 어떤 면적으로 신청해야 하는지 잘 선택해야겠네요. 다음은 신청 방법을 짧게 요약해드릴게요. 신청은 2023년 12월 11일부터 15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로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고 당첨자 발표일은 2024년 4월 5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청 시 구비해야 하는 서류는 기본적으로 공고문에 첨부되어 있거나 주민센터에 비치되어 있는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영구임대주택 신청서, 신청 자격 서약서, 등본, 초본 등이 해당되며 신청 자격에 따라 자격을 입증할 추가 서류들도 구비하셔야 하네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기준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다음 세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중요한 부분만 체크해보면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위안부 피해자, 영구임대주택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을 만족하는 국가유공자 또는 그 유족, 북한 이탈주민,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퇴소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감옥의 수급자 선정 기준에 소득 인정액 이하의 노부모 부양, 가구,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에 해당되는 65세 이상의 고령자가 해당됩니다. 여기서 영구임대주택의 소득 및 자산 기준이 적용되는 계층은 유공자 계층, 탈북민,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퇴소자가 있으며 소득 기준은 1인 가구 301만원 이하, 2인 가구 400만원 이하, 3인 가구 470만원 이하여야 하고 해당 세대의 총자산은 2억 5,500만원 이하 및 차량 기준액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기준의 배점표입니다. 서울시의 거주 기간이 오래되었거나 나이가 많을수록 세대원 수가 많을수록 취약 계층에 해당되면 배점이 부여됩니다. 전년도 배점 당락 점수는 참고사항으로 알려드릴게요. 해당 점수는 참고용으로 이번 공고의 당락 점수와는 무관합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동주민센터로 방문 또는 유선 문의하시거나 SH 대표 콜센터 1600-3456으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번 공고는 LH와 SH의 영구임대주택 모집 공고로서 동일 공고입니다. 따라서 두 공고 중 하나의 공고를 선택하고 한 개의 주택만 신청할 수 있는 점 유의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SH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